자, 갑니다. 직선의 방정식 한번 적어볼까요? 점 A를 지나고, 그래서 점 A의 동그라미, 걔가 정점인 거죠. 정해진 점. 정점을 지나고 0벡터가 아닌 U벡터에 평행한 밑줄 치고, 우리 직선의 방식으로 본다면 기울기가 같은 거죠.
그렇죠.
이렇게 U벡터에 평행한 직선 L 위에 있는 점을 P라고 하자. 오케이. P라고 하자. 자, 다시 점 A를 지나고 정점이 정해진 점이다. 정해진 점이 있다. 그때 이 점 A를 지나면서 U 벡터라고 하는 게 여기 있다고요. 여기 어떤 U 벡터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벡터와 평행한 직선 위에 있는 점을 뭐라고 하자? 직선 위에 있는 점을 뭐라고 하자? P라고 하자. 이렇게. 됐나? 이렇게. 그런데 우리가 벡터에서의 평행하다라는 말은 뭐였었냐면
실수.
그 실수배 관계였어요. 벡터에서의 평행하다는 거는 실수배 관계였어요.
아, 실수.
네, 실수배 관계였다. 왜냐하면 벡터에서는 위치가 없기 때문에 이걸 막 마음대로 막 평행이동 할 수 있기 때문에 벡터에서의 평행하다는 말은 실수배 관계였다. 즉 다시 말해서 얘랑 얘가 서로 실수배 관계다. 즉 써보면 벡터 AP라고 하는 거하고 U 벡터라고 하는 거는 서로 이렇게 실수배 관계.
K.
오케이, 하죠. 책에 T라고 했어. T라고 했어요. 하는 거고, 얘를 시점을 바꾸면, 시점을 뭐로 바꾸면? O로 바꾸면, 위치 벡터로 바꾸면 얘는 OP 벡터 빼기 OA 벡터라고 하는 거는 TU 벡터다. 이렇게 됐니? 이 OP 벡터를 그냥 P 벡터라고 하고 OA 벡터를 그냥 A 벡터라고 하면 A 플러스 TU 이렇게 되겠죠.
A 벡터.
따라 됐나요? 이렇게 이런 관계가 성립하게 되더라 하는 거죠. 알겠니? 저런 관계가 성립하게 되더라. 이렇게 됐나요? 자, 이게 바로 뭐지? 직선을 나타내는 표현이야.
직선을 나타내는 표현이거든요. 뭐를 이용해서? 방향 벡터를 이용한 직선의 표현법이다. 자, 직선을 표현하는 방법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얘는 뭐다? 방향 벡터를 뭐해서? 방향 벡터를 뭐해서 이용해서 직방을 나타내보면 이렇게 나타나요. 됐니? 오케이. 자, 그래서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두 번째, 성분을 통해서 성분으로 한번 직선을 표시해보자 하는 거죠. 성분으로서 직선을 한번 표시해보자 합니다. 자, A라고 하는 거는 정해져 있는 점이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x1, y1 이렇게 하자 하는 거고, P라고 하는 거는 움직이는 점이지 않습니까? 마음대로 움직일 거니까 얘는 동점이니까 당연히 x, y라고 두면 됐지? 오케이. 요 식에 따라서 U 벡터도 알아야겠죠? U 벡터를 뭐라 나타낼까요? U 벡터는 그냥 나온 대로 할게요. U 벡터를 A, B라고 두자. U 벡터는 A, B라고 두자. 두자. 되지? 이렇게 두게 되면 요 식에 따르면 이게 성립하려면 P에다가 A를 지금 빼야 되는 거잖아.
Yeah.
빼게 되면 어떻게 되죠? X 빼기 X1, Y 빼기 Y1 한 개 뭐라고요?
Y1.
T의 벡터 A하고 벡터 B인 거죠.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두 개의 값이 같은 거니까 x 빼기 x1은 뭐고? TA인 거고, y 빼기 y1은 뭐죠? TB인 거니까 t는 a분의 x 빼기 x1이고 t는 b분의 y 빼기 y1이니까 결과적으로는 x분의 x 빼기 x1이라고 하는 거는 걔도 t고 b분의 y 빼기 y1이라고 하는 것도 t인 거니까 결국 이런 관계가 성립하게 돼요. 오케이, 이해돼요? 오케이. 되겠지? 오케이. 그래서 또 벡터를 성분으로 표시해보면 이렇게도 나타낼 수 있어요. 얘가 제일 많이 쓰이는 거죠.
얘가 제일 많이 써요. 얘를 통해서 뭘 할 수 있다? 지나는 점을 알 수 있고요. 그다음에 얘는 뭐다? A하고 B라고 하는 거는 방향 벡터가 A, B라는 말은 아니야. 좀 더 이야기해보면 얘, 이 두 개는 뭐냐면 얘는 방향 벡터 B를 알 수 있다. 알겠어요? 이렇게 적어놓으시면 돼요. 방향 벡터 B를 알 수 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세 번째 마지막 한 개 더 있다. 뭐가 있냐면 얘가 제일 많이 쓰입니다. 알겠지? 나중에 이해할 거예요. 그래서 얘가 계속 쓰입니다. 마지막으로 가끔 쓰이는 게 뭐냐면 매개 변수를 이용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표현이 가능하다. 매개 변수를 이용해서 직방 표현이 가능하다. 요 위에 거 얘기하는 거, 요 위에 거요. 요 위에 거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원래 t였잖아요. 오케이? 어떻게 표현한다? 자, 이거 보세요. 여기서 가져올 겁니다. 여기 적어놔야 돼. 이 세 개가 탁탁탁 적혀 있어야 됩니다. 매개 변수를 이용해서 나타내보면 여러분 밑에 적으세요. 자, 여기서 본다면 x는 뭐다? X는 뭐라고요? AT 플러스 x1이고 y는 뭐다?
Y
그렇죠. BT 플러스 y1. 이렇게 표현하는 게 바로 매개 변수 미분법이야. 아니, 미안. 매개 변수를 통한 직선의 방정식 표현법이에요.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하는 게 매개 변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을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자, 다시 직방을 표현하는 방법은 방향 벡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두 번째 성분으로는 이렇게 표시할 수 있다. 여기 내가 제일 많이 쓰인다. 이렇게 빈도수가 잦다. 매개 변수를 이용해서 직방을 표현하는 방법. 이게 쓰는 데는 얘는 정해져 있습니다. 알겠어요? 나중에 뒤에서 보면 정해져 있어요. 알겠니? 무슨 말인지? 네. 오케이. 되겠죠?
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따라서 그럼 얘 가지고 한번 그냥 개념 체크 한번 해보면, 개념 체크 해볼게요. 개념 체크. 자, 1번 보세요. 개념 체크 옆에 1번 보게 되면 한 개 한 개 한 개 해볼게요. 저 마이너스 1,0을 지나고 벡터 U에 뭐 하다고요? 평행해야 돼요. 그때 직선은 어떻게 되는지 물어봤지 않습니까? 벡터 U에 평행한 직선이니까 어떻게 하면 되죠?
실수배 관계가 성립을 할 거라고요. 오케이. 자, 보세요. 요거 할까요? 요거. 알겠지? 어떻게 한다고요? X, y라고 하는 거는 P, X점, P점, X, y라고 하는 거는 뭐라고요? A점 마이너스 1, 0에다가 뭐 한 거라고요? 그렇죠. 이거다가 TU배 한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알겠니? 이렇게 표현하는 게 바로 방향 벡터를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알겠어요? 이걸 전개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전개하게 되면 x는 뭐냐면 마이너스 1 플러스 2t겠네요. 맞지? y라고 하는 거는 뭐라고요? 0 마이너스 5t겠네요. 이렇게 표현되겠죠? 알겠어요? 얘는 매개 변수에서 표현한 거랑 똑같죠, 또. 알겠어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하겠다. 아, 됐죠? 이해됩니까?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 2번 마이너스 1,1을 지나고 방향 벡터가 뭐다? 2,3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어떻게 한다고요? 마이너스 1,1을 지나고 방향 벡터가 2,3이니까 이렇게 표현하면 2분의 오케이? 2분의 x 더하기 1는 3분의 y 마이너스 2다. 이렇게 대부분 표현하게 됩니다. 됐니? 오케이. 되겠죠? 자, 가볼게요 또. 필수 유형 어디죠? 필수 유형 15번 2,1을 지나고 직선 L이 있는데 2배의 x 플러스 1에 마이너스 3배의 y 마이너스 3이다. 여기에 평행하대. 평행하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방향 벡터가 같다 그 말이에요. 여기서는요. 맞잖아. 실수배 관계가 성립하는 건데 이 직선이랑 평행한 거니까 당연히 기울기 같은 거고, 오케이. 벡터의 직선의 방정식에서 기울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뭐냐면 방향 벡터라고. 알겠지? 자, 그럼 얘를 6으로 나누면 3분의 x 플러스 1이고 마이너스 2분의 y 마이너스 3이고 됐지? 6으로 나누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직선의 방향 벡터는 누구라고요? 3이랑 마이너스 2라고.
마이너스
됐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 3에 2점 지나니까 x 마이너스 2는 오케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에 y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면 된다고. 네, 별로 어렵잖아요. 네.
됐니? 이렇게 하겠다 하는 거고, 그 밑에 있는 거 그냥 한번 해볼게요. 15-3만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 A점 2,1과 B점 마이너스 1,2를 지나는 직선에 평행하대요. 여기 평행하다 했으니까 두 점을 지나는 기울기에 평행한 거고, 그럼 이 두 점 가지고 뭘 구해야 돼? 방향 벡터를 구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 평행한 거니까 AB 벡터가 바로 뭐가 된다고요? 방향 벡터가 될 거라고. 그러면 AB 벡터라고 하는 거는 B 빼기 A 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3,1 될 거고. 오케이. 그러면 된다고요? 얘가 방향 벡터니까 마이너스 3의 점은 이걸로 하든 이걸로 하든 또 동일합니다. 알겠지? 만약에 이걸로 하게 되면 x 마이너스 2일 거고, 이걸로 하게 되면 x 플러스 1이겠죠. 정리하면 똑같아져요. 아무튼 1분의 이 점 가지고 하고 있으니까 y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된다고. 알겠지? 정리.